이제 해양대 졸업 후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해양대 졸업하고 나는 여러분들 기관사가 되기 위해서 왔죠. 혹시 끝까지 기관사로 타겠다라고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? 계속 배를 타겠다. 없네요. 네, 해양대인데 다 배를 안 타시겠다고. <laughs> 네, 배를 타는 일은 뭐 중간에 거쳐간 일로 하셔도 되고 배를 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겠지만 저희는 이렇게 이건 기관실 안의 모습이고요. 이거는 갑판부의 모습인데 기관실에서 이런 기계들을 조작하고 또 어떤 문제가 생기면 밖에 나가서 직접 기기를 정비하고 수리하는 일을 하는 것이 기관사가 하는 일입니다. 여러분 중에서 절반 이상은 아마 이 일을 다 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해양대 졸업 후 배를 타고 타거나 안 타거나 이런 선박 관리나 선박 기기를 수리하거나 정비하는 일을 하기도 하고 또 선박을 이용한 금융, 또 선박을 매매하거나 매수하는 일을 여러분이 하기도 합니다. 또 이렇게 해양대 졸업 후 공기업에 들어갈 수 있어요. 아, 그러면은 혹시 나는 공기업에 들어가고 싶다 하는 사람 있습니까? 네, 좀 있으시네요. 네, 공기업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한전도 있고 한국가스공사도 있고 이게 회사 위험물 관리라는 위험물품을 관리하는 이런 공기업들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기관과를 졸업하시면 기관과를 졸업했다는 승선 경력으로도 이런 그 공기업에 들어갈 수가 있고 또 여러분이 일했던 경험을 이 공기업에서 활용을 적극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제가 이 얘기를 가장 중점을 두고 준비를 했는데요. 해양대 졸업 후 할 수 있는 일 중에서 저는 공무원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공무원을 좀 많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혹시 해양경찰 하고 싶으신 분? 오, 많으시네요. 해양수산부. 혹시 해양수산부 무슨 일 하는지 알아요?
네, 그것도 <laughs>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관세청 있습니까? 관세청 한 명 있네요. 봅시다. 자, 해양경찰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해양대 나온 친구들, 나온 선배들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것이 이 함정요원입니다. 이 함정요원을 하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되는 거는 뭐 이런 해사 영어, 해사법규, 또 해양경찰학 개론이 있고 또 기관과기 때문에 이런 기관수를 준비하면 됩니다. 예, 저희 해양대 장점이 뭐냐면 이런 공무원 시험을 볼 때 경쟁률이 타 직렬에 비해서 낮다는 것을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해양경찰을 약 2,000명, 이번 1차 2,000명을 지원했는데 280명이 합격을 했습니다. 고로 경쟁률이 7대 1이라는 소리죠. 함정요원만 말했을 때 7대 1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양경찰로서 도전을 하게 된다면 좀 더 무난하게 도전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해양경찰 함정요원 타면 무슨 일 하시는지 아십니까? 아까 해양경찰 한다고 하셨던 분 다시 손 들어 보실래요? 이 맨 앞 두 번째 하나. 예. 지금 해양 함정요원 하면 무슨 일 하는지 알고 있습니까? 네. 네네.
해경선을 타면서 우리나라 인근해를 다 지키는 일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네, 그렇죠. 뭐야? 예.